그 우리 인생을 안내해주는 자기 정체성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는 내비게이션이 굉장히 많다. 후반전은 태교하듯이라는 이제 기치로 이런 영상이나 또 글을 음, 이제 창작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 요새 유행하는 엠비티아이가 있을 수도 있고, 있, 있겠고요. 그 다음 또 뭐 사주팔자가 있을 수도 있겠고요. 또 뭐 관상학도 있을 수 있겠고요. 또 뭐 애니어그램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고요. 뭐 또 의학도 그럴 수 있겠고, 심리학, 뭐 정신분석학, 그 다음에 저처럼 이제 이런 사체질론을 가지고 정체성을 파악하거나 인생의 어떤 내비게이션 항로로 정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본인한테 맞는 것으로 하면 됩니다. 그 이제 체질론을 인생 내비게이션으로 택했을 때 어떤 책들을 읽냐면은요, 기왕이면 그 책들을 우리가 다 읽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저의 체질에 맞는 책을 음, 선택해서 읽습니다. 저의 체질에 맞는 것을 선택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가령 음, 자, 이것은 이제 우리나라의 지폐입니다. 자, 이 두 분이 누군지 아마 아실 거예요. 이 두 분은 이제 우리나라의 그 학문 성리학의 대가인데요. 성리학도 이제 그 이론이 어, 주장하는 이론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두 분은 의견이 서로 반대되는 대, 어, 대표적인 분이었죠. 자, 그러면 음, 이분들도 이제 저희 사체질 연구소에서는 이제 이분들의 체질이 음, 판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체질이 다르면은 그 사고방식과 그러니까 반대일 경우에 이쪽에 두 체질, 저쪽에 두 체질이 있고 이쪽 두 체질끼리는 사고방식이나 성격이 비슷하다고 말씀드렸고 음식도 호환되고 저쪽 두 체질은 또 두 체질끼리 그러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그런 생각하는 그 어, 방식이나 그런 사고 구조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자기 체질에 맞는 음, 어떤 책, 그리고 그런 맞는 학자의 이론을 수용하는 것이 좋겠죠. 제가 택한 텍스트 중에 하나는 이제 이것입니다. 저, 제 체질에 맞는 그런 분이 이 책을 가이드 해준 그런 책을 이제 설명서를 한번 읽어보고 이제 이 논어에 어, 다다르면 좋겠죠.
그래서 이 논어를 보면, 아, 논어는 이제 공자와 이게 이제 이 논자가 여기 어, 뭐 토론하다 할 때 쓰는 그 논, 어, 논자잖아요. 논자는 공자와 제자가 같이 토론한 것을 말하고, 이 논어를 이제 편집이라고 그러죠. 이제 어떤 것들을, 어떤 텍스트들을 골라서 이 책에다 실어야 될까를 결정한 것은 공자의 제자들입니다. 근데 이 공자가 제자들과 그렇게 어, 토론을 자유롭게 할 수 있었던 그런 성향도 성격에서 비롯됩니다. 그것 또한 체질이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어떤 스승과 제자가 있을 때 스승님이 너무 엄격하고 완고하고 서열을 중심, 중시해서 어디 제자가 감히 스승한테 그런 얘기를 해! 이러는 식으로 얘기하는 또 스승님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거를 미루어 보았을 때 스승인 공자가 제자들과 격의 없이 토론하고 어, 계속 그 관계를 음, 자유로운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다는 것 또한 성격이자 체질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책을 이제 연구하신 한 분입니다. 이분의, 이분이 이제 주석을 단 그 논어입니다. 책을 읽을 때 저는 이제 프롤로그를 꼭 읽어봅니다. 프롤로그가 책의 다다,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 배병삼 선생님의 프롤로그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프롤로그에 앞서서 이렇게 아주 짤막하게 어, 그분이 적어놓은 글이 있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자식의 길을 믿고 성원해 주시는 아버지와 염려를 기도로 승화시키며 사람의 마땅한 도리를 가르쳐 주시는 어머니께 이 책을 바친다. 이 글귀가 너무 음, 좋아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서문, 서문이 바로 프롤로그죠. 논어를 읽고 나면 손은 춤추고 발은 공중공중 뜀뛴다라고 표현한 이는 장자였고, 논어를 우주 제일서라고 찬탄한 이는 일본 유학자 이토 진사이였다.
어디 감히 어깨를 겨루겠냐마는 나로서는 논어를 읽으면서 군데군데에서 공자의 흐느낌 소리를 들었다. 그것이 감염되어 목매었다. 목맴. 이것이 이 책을 펴내게 만든 동기다. 그랬다. 논어에는 공자의 눈물이 배어 있었다. 그러므로 논어의 힘은 개념의 명징함, 도덕적 엄격성 혹은 논리의 정연함에 있다기보다 짐승과 같은 몸뚱이를 가졌어도 신성을 꿈꾸는 인간에 대한 신뢰와 현실의 척박함에 대한 공자의 안타까움이 통시적 공감을 획득할 때 빚어진다고 믿었다. 귀신의 말을 공수하는 무당처럼 공자의 눈물을 오늘 우리말로 풀어보고자 했던 것이 이 작업의 시발이었다. 허나 길이 험했다. 처음에는 도로락에 나가 앞섰다. 목에선 쇳소리가 나고 눈에선 핏발이 섰다. 내가 튀어나오니 도리어 공자와 논어는 풍경처럼 뒤로 물러섰다. 경망을 떨었던 것이다. 이에 선학의 주석들을 다시 따져 읽었다. 주자의 논어집주로부터 다산의 논어고금주, 진사이의 논어고의, 오규 소라이의 논어징을 거쳐 다시금 주자에게로. 그 만남들을 통해 인간의 보편성과 해석의 시공간적 구속성을 짚어낼 수 있었다. 그 와중에 내가 본 공자라는 것이 선학들도 이미 알고 있던 것임을 발견할 때는 그 내가 본이라는 것의 협의에 얼굴이 화끈거렸다. 반면 선학들의 관점과 해석이 가진 독특성은 오늘 한국 땅에서의 새로운 논어 읽기의 가능성을 열어주었다. 하여 다시 읽고 다시 썼다. 하지만 이번에는 또 너무 무거웠다. 선학들의 주석과 선배들의 해설이 자꾸 소매를 끌어당겼고 글로 옮기는 손끝이 천근만근 힘에 겨웠다. 이제는 중후의 늪에 빠진 것이었다. 정녕 텍스트 속에 흠뻑 젖어든 다음 다시 오늘로 탈출해 나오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다. 그 와중에 점점 경망과 중후라는 양극의 스펙트럼 가운데에서 중심을 잡아야 하리라는 걸 깨닫기 시작했다. 이즈음 발견한 길을 경쾌라 이름 짓고 그것을 옷깃은 염이 돼 눈은 치켜뜨라라는 역설적인 문장으로 표현할 수 있었다. 그러나 그게 말처럼 쉬울 턱이 없었다. 점차 옷깃 여미기와 눈 치켜뜨기 사이에 발효의 과정이 개입되어야만 한다는 판단이 섰다. 이에 그간에 밀착된 논어 읽기를 시간과 거리를 두고서 삭였다. 그리고 내가 처한 시공간의 중요성을 되새기면서 논어와 관련하여 포착된 현재의 이미지와 의미들을 메모해 나갔다. 특히 문학평론, 시집, 수상록, 잡지의 글들도 논어를 발효시키는 데 좋은 걸음이 되어주었다.
그리하여 다시금 논어를 오늘날 이 땅의 삶 속으로 끌어당겨서 읽고 또 고쳐 썼다. 이 책이 그 결과물이다. 그러나 이 책이 경망과 중후의 파도를 넘고 발효의 바다를 건너 경쾌의 항구에 닻을 내린 득의에 찬 하역이라는 말은 아니다. 외려 서로 융통하기 어려운 요구들에 시달려 그 요동과 상충에 멀미난 나머지 바다의 짐을 투기한 데 불과한 거나 기껏 항구로 가는 도중에 중간 기착에 불과할 터다. 이 결과물은 논어의 이해와 해석에 해당하므로 곧 논어에 대한 분석과 해제라는 마무리 작업이 기다리고 있다. 이를 통과하면 논어 위에 건설한 국가인 조선의 사상사 해석으로 나아갈 것이다. 그리고 그 길은 곧 맞이할 통일국가의 정치철학을 논어의 눈길로 조망하는 고갯마루로까지 뻗어가야 하리라. 이제 기껏 첫 발을 디딘 셈이므로 앞으로, 앞으로는 젠걸음으로 걸어야겠다. 이. 이른바 세계화 시대, 정보화 시대라는 오늘날 익히 낀 논어는 왜 읽어야 할까? 한 서너 가지로 갈래잡아 볼까 한다. 첫째, 논어를 통하면 오늘의 우리가 보이기 때문이다. 우리 전통 속에서 유교는 지배사상이었고 또 그 언어는 논어로부터 샘솟은 것이다. 따라서 오늘날까지 상식으로 받아들여지는 것들 가운데 많은 부분이 논어에서 비롯되었다. 떠들면서 밥 먹는 것을 몰상식이라고 여기는 밥상머리 예절로부터 혼례나 장례 같은 통과 의례를 당사자의 것이 아니라 집안 전체의 것으로 여기는 사회적 통념, 그리고 주먹다짐 일보 직전에 바라는 너 이 자식 몇 살이냐? 라는 공방에 이르기까지 여기저기서 논어까지 추적 가능한 흔적들이 많이 남아있다. 곧 지금도 논어를 통하면 한국 사람들과 한국 사회가 보인다. 그러나 여기서 보인다는 것은 눈앞의 것이 그냥 보인다는 뜻이 아니다. 논어를 통함으로써 한국인과 한국 사회의 상식이 낯설게 보이는 것을 뜻한다. 즉 우리 일상의 비상한 기원을 논어 속에서 발견할 수 있다는 것. 마치 일본에 가본 다음에야 한국의 지하철, 도로체계, 텔레비전 프로그램 같은 기반시설이 얼마나 일본적인 바탕 위에 이뤄진 것인가를 깨닫게 되는 것처럼이다. 그러므로 논어를 통해 보면 사람들이 대학에 가야 한다는 생각을 왜 당연시하는지 그 기원을 추적할 수 있고, 덩달아 부모들이 자식들을 공부시키려고 안달하는 까닭도 이해할 수 있다. 덧붙여 해방 후 보건법을 제정하면서 양의사들이 자신들의 직명은 사라고 일컫고 한의사에게는 사라는 이름을 붙이려고 시도했던 그 맥락의 연원도 헤아릴 수 있으며, 또 북한 어린이의 퀭한 눈이 아프리카 어린이의 허기진 모습보다 더 가슴 아프게 와닿는 차별의 바탕도 이해할 수 있다. 둘째, 우리는 논어를 읽음으로써 전통의 이름으로 상식 속에 슬그머니 잠입하여 또아리를 튼 사이비 상식들을 발견할 수, 발견해낼 수 있다. 가령 충호라는, 충효라는 언어로 익숙한 부모의 효도를 국가에 대한 충성이라는 항등식이 결코 논어적 연원을 갖지 않았음을 발견할 수 있고, 도리어 그것은 일본 군국주의의 기원을 가진 것임을 발각할 수 있다. 이 즈음에 같은 한자를 쓰는 틈에 그리고 그들의 지배를 받는 통에 일본식 언어들이 마치 우리 전통인 양 사이비 상식으로 행세한 사례들도 발견할 수 있게 된다. 셋째, 논어를 읽고 나서 우리 주변을 휘둘러 보면 그동안 한국 사회에서 논어라는 이름이 내용을 함장한 개념이 아니라 어떤 이데올로기적 캠페인에 동, 동원당한 헛개비 이름이었음을 발견할 수 있다. 그동안 근대, 아니 탈근대로 나아가려는 길에 소매를 붙잡는 장애물들, 예컨대 민주주의를 가로막는 봉건성의 뿌리이자 과학적 사고를 가로막는 비과학적 세계관의 근원이 곧바로 논어로 지목되었던 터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항등식의 까닭을 옳게 헤아려 본 적이 없었다. 그냥 논어는 사회생활 속에서 부딪히는 불편한 것, 짜증나는 것, 하고 싶은 것을 가로막는 것 등 제반 장애물의 상징인 것이고, 남의 책 이름을 빌리자면 악의 꽃인 것이고 또 그것으로 그만인 것이었다. 한때 지식사회에 나돈 우스개를 빌리자면 에코, 에코와 푸코를 구별하지 못해서는 사이코 대접을 받지만 공자나 맹자나 주자는 따져볼 겨를도 이유도 없는 턱이다. 거꾸로 이것은 논어가 이 땅에서 외론을 이끌어가는 힘을 벌써부터 상실했음을 반증하는 것이기도 한데, 이 즈음에 우리는 논어에 대한 어설픈 상식을 넘어 정면으로 마주대함으로써 오늘의 우리를 성찰해볼 기회를 얻을 수 있게 된다. 넷째, 학문적 차원에서 보자면 정치학, 사회학, 그리고 인류학을 위시한 사회, 사회과학 전반의 연구를 위한 기초작업으로도 논어에 대한 해석 작업은 요구된다. 지난 삼십 년간 동아시아 지역의 경제 발전은 이 지역의 전통사상과 문화에 대해 주목하게 하였고, 더 나아가 서구와는 다른 동아시아 문화의 특수성을 강조하는 경향으로 나아갔다. 이를테면 싱가포르의 리콴유나 말레이시아의 마, 마하티르 수상이 가, 기치를 내건 아시아적 가치와, 아, 가치와 같은 슬로건이 그 대표적인 것이다.
개요에 대해서는 김성건 아시아 경제 위기와 아시아적 가치 담론, 전통과 현대 천구백구십구 년 겨울호 참조. 동시에 서구에서는 근대의 개인주의와 자유주의에 대한 반동으로 공동체 윤리를 중시하는 지적 흐름이 있었으니 맥킨타이어를 필두로 한 공동체주의와 같은 학문 경향이 그 대표적인 것이다. 이런 추세에 발맞추듯 구십 년대부터 우리 학계에서도 유교 자본주의론 또 유교 민주주의론이라는 새로운 학문적 경향이 형성되었고 이제는 나름대로의 영역을 확보하기에 이르렀다. 다만 아직은 그 사상적 언어적 근거로서의 고전에 대한 진짜 사상적 침하를 겪지 않은 전통의 논의는 새 세계관의 형성에 보탬이 되기보다는 한때의 이슈를 제공하는 데 그치고 말 것이라는 염려를 갖게 만든다. 전통은 언제나 재해석되어야 하지만 동시에 전통이 맥락을 잃고 사안의 필요성에 따라 솎아져서 현재를 위해 복무하는 몸팔기여서는 또 안 되기 때문이다. 또 한편 이와 대척되는 자리에는 공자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는 식의 과장된 비난으로부터 전통과의 완전한 결별을 요구하는 이를테면 페미니즘 계열의 연구 경향도 존재한다. 그런데 이들의 전통 이해도 경험적이고 인상기적인 비평에 그치고 있는 것으로 여겨진다. 이들에게서 전통의 원류라고 할 고전에 대한 조필한 글 읽기가 눈에 잘 띄지 않는다는 것. 비난이든 옹호든 고전에 대한 해석학적 작업 과정 없이 벌어지는 전통에 대한 논의는 결국 동어 반복과 감정의 나이브한 노출로 귀결되고 말 것이다. 그리고 그 사이에 논쟁 당사자들의 특수한 경험적 지식이 마치 전통사상의 전부요 핵심인 양 호도되는 경우도 허다하다. 이에 현재를 옹호하기 위한 전통의 단정추이적 이용을 극복하기 위해서나 또 일정한 가치를 전제해놓고 전통이라면 우선 해체시키고 보려는 피상적 접근을 극복하기 위해서라도 우리 삶을 틀지은 기본 텍스트인 논어에 대한 경학적 탐색은 꼭 필요한 작업이라고 여긴다. 삼. 여기서 나는 논어를 경전이 아닌 하나의 고전으로 읽었다. 그 결과물로서의 이 책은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점에 유의하고 있다. 첫째, 논어를 오늘날 우리말로 읽고 해석하였다. 이 책은 이천 년대 초반 서울이라는 해석의 시공간을 벗어나지 않는다. 한글 세대인 나 앞으로 논어를 끌어와서 읽으려 했다. 이 점에 주의하여 책 제목을 한글세대가 본 논어라고 붙였다. 그러므로 이 책은 오늘날 우리말로 논어를 읽으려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란다. 그렇다고 이것이 그들을 위하여 쓴 책은 아니다. 즉 오늘날 독자 대중의 입맛에 맞추려고 안달하지 않았다.
실은 고전일수록 오늘의 관점으로 해석되어야 한다는 번역의 욕구와 해석이라는 이름으로 고전이 몸을 팔 수는 없다는 기품 유지의 욕구 사이에서 글은 요동쳤고 또 꽤나 힘이 들었다. 그 요동친 흔적들이 여기저기 남아있으리라. 둘째, 정치학적 입장에서 읽고 썼다. 나는 기본적으로 정치학 전공자다. 내 학문적 입장은 서구로부터 끊임없이 수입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폐기되는 학문적 렌즈들이 수입 가격에 비해 효용성이 떨어진다는 판단 위에 서 있다. 그리고 동시에 해방 이후 또 아, 해방 이후 이 땅에서 수행된 사회, 사회과학 연구의 근본 문제는 연구 대상인 우리네 모둠살이의 바탕을 되짚어 본 적이 없다는 데 있다고 믿었다. 이에 우리 전통적 모둠살이를 틀지은 바탕으로서의 논어를 정치학적 입장에서 살펴봐야 한다는 생각으로 이 작업에 임했다. 그러므로 이것은 이십일 세기 한국 땅 정치학이라는 새 좌표축 위에 시점을 고정시켜 놓고 공자와 이야기를 나눈 결과물이기도 하다. 그러므로 특별히 정치적 주제를 다루는 곳에서는 자못 해설이 길어지는 경우가 있을 것이다. 셋째, 논어를 일관된 체계로 읽으려고 노력하였다. 다산 정약용의 표현을 빌리자면 경전을 경전으로서 해석한다, 즉 이경증경의 방법론을 썼다. 공자 스스로 말하였듯 자신의 삶과 생각에는 일관된 맥락이 있다고 하였던 만큼 논어 전체를 관통하는 맥락을 추적하려고 노력하였다. 그러므로 각 장절을 해설함에 있어 각각 그 독립된 의미에 주목하되 동시에 논어 전편 속의 맥락, 나아가 기타 고문헌들에도 주의를 게을리하지 않았다. 그래서 각 장을 해설하면서 그것과 연관되는 대목들을 따로 지적해 두려고 애썼다. 그러나 짐작하겠지만 이런 작업 목표 밑에는 상반된 요구 간의 갈등이 들끓고 있다. 오늘 우리말로 논어를 소통시키기 위해서는 이천오백 년 전 춘추시대라는 과거의 환경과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야 하는 미래적 전망 간의 갈등이 있게 마련이고 또 서구적 영향을 많이 받은 현대 한국어와 전통적 논어 읽기 방식 사이에 가로놓인 심연도 의식하지 않으면 안 된다. 게다가 이미 논어 내부에서부터 공자와 당대 정치가들 사이의 불화, 그리고 공자와 제자들 간의 언어와 개념을 둘러싼 갈등이 있었던 터였다. 이런 다양한 짝들 간의 기랑이 빚어내는 삼각, 사각의 모순적 요구 속에서 해석 작업은 내내 요동치고 서로를 찔렀다. 그러니 이 책이 완성, 완성물일 수는 없고 논어와 대화하는 작업은 앞으로도 계속되지 않을 수 없다. 여러분의 질정을 바라거니와 이 지점에서 다음과 같은 주장은 나에게 위안이 된다. 고전 번역은 결코 완벽할 수 없고 끊임없는 해석의 과정이다. 우리는 연륜을 더해가면서 수없이 기왕의 번역을 수정해 나가야 한다. 따라서 젊을 때 시작해 오류가 많다 해서 허물이 되지는 않는다. 정제에서 동양적인 것의 슬픔 이백이 쪽. 이 책을 펴냄에 있어 도움을 준 분들께 감사의 예를 취하고자 한다. 네, 이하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천이 년 여름에, 음, 쓰신 것이군요. 어, 여러 이제 텍스트가 있겠지만, 음, 후반전 그 태교하듯이에서 특히 더 읽으려고 하는 텍스트는, 어, 체질에도 맞으면서 또 뭔가 배울 점이 있는 모범적인 음, 분들이겠죠. 그리고 플러스, 아, 거기에 더해서, 어, 기왕이면 건강하게 오래 사신 분들, 장수하신 분들의 이제 책을, 어, 읽으려고 또 노력을 합니다. 음, 전반전과 달리 이제 후반전에서는 더 그런 기운들이 착착착착 이제 와 닿고 전염이 되기 때문에, 어, 건강이라는 것을 하나 더 추가한 것이죠. 자, 그러면 이러한 또 콘셉트, 그러니까 이러한 틀로 또 한번, 음, 영상을 다음에도 이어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